어우 추워. 왜 이렇게 추워? 어우, 씨.
여기 분위기 너무 좋다.
너무 좋아?
사장님도 너무 좋으셔.
사장님도?
어, 여기 맛있으면, 맛있으면 완전 단골 되고 싶어.
마음에 들었어? 어. 애기 추워? 저 가지고 올까?
아, 사장님 켜주신 거야?
아, 애기 춥다고? 사장님이 자기 뭐 애기라 했지?
그랬겠냐?
했을 것 같은데? 야, 우리 애기 왔어.
너, 너, 너만, 너만 그러는 거야, 너만.
이 영상을 보는 모든 사람들도 그러는데 다 나랑 한 통속이야.
아니야?
미안한데 자기 편은 없어.
진짜 감사합니다.
어이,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지대로인데?
어, 맛있겠다.
비주얼이?
이거 근데 그거였어.
대박이다.
고추 두 개.
응?
고추 두 개. 매운 거.
아, 괜찮아, 괜찮아. 아, 이게 진짜 이게 이거 뭐라고? 바질?
이건 바질 아니야.
엄청 신선해.
어, 엄청 싱싱해. 토마토 소스가 싱싱해.
자기는 엄청 귀여워.
어.
아유.
귀여워서 서비스.
아우, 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머, 자기야, 귀여워서 서비스. 자기 데리고 다니면 이런 복이 있다. 귀여운 복이 있어 아주.
귀여운 복이야.
대박이다. 난 살면서 이런 귀여운 서비스 한 번도 못 받아봤는데. 자기는 몇 번 받아봤어?
아니, 무슨 귀여운 서비스를 받아.
나 만나서 처음이야? 부동산 그 사장님도 귀엽다고 하시잖아.
아, 그, 그, 미안해. 밥 좀 먹어줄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네. 가는 길 알아? 어이구, 추워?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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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카트 끌자. 어. 자기 여기 앉아야지 일단.
뭔 개.
여기 다리 여기 여기 넣고 다리 여기 양쪽에 넣고 빨리 앉아. 올라와. 애기가 카트를 끄네?
치약 같은 것도 사야 돼.
아이 귀여워.
아이씨.
우리가 볼 게 전자레인지랑 또 뭐 있지?
전자레인지랑
냉장고는 있고.
뭐 휴지 뭐 이런 거 사는 거.
세
세제?
세제? 아,
노브랜드 휴지 이런 거 사면 되겠다. 노브랜드 휴지 얼마야?
아, 휴지 얼마야 이거?
만 괜찮은 거 아니야?
만 오백팔십 원?
아, 근데 근데 생필품에 그걸 몰라.
아, 이건 꽉 티슈인데? 우리는 그냥
물가를 몰라.
물가? 노브랜드가 제일 싸지 않을까? 쿠팡이 제일 싼가? 와, 이거 이거 얼마냐? 천, 천이백칠십만 원. 아씨. 자기야, 중고차 한 대 있어.
야, 저거 냉장고 색깔.
어디?
어,
저거?
어 냉장고 색깔 바뀌어. 그치?
색깔 바뀌어? 오, 그러네. 어, 대박 귀여워. 여기는 귀여워서 서비스로 냉장고 안 주나? 이건 귀여워서 서비스 하면서 냉장고 딱 주면 좋겠다. 이건 뭐야?
와, 음식물 처리기야.
음식이?
왜 이렇게 예뻐?
저거 되게 스피커 같다.
어.
<laughs> 얼마야 이거?
<gasps> 대박이다.
정수기는 어디 있어? 저기 있네. 코웨이 가보자.
오.
어, 얘는 뭐야? 이거 아이언맨처럼 생겼어. 되게 탐나는데? 엘지가 진짜 좋던데.
그래 보인다, 가격이야.
아, 무슨 물 마시는데 백오십만 원이네.
뭐야, 이거 스피커야.
어, 그러네.
대박.
장난감 보러 갈까? 장난감 하나 사줄까?
야, 너 장난감 비싸.
한번 보자. 장난감의 시세를 한번 파악해보자. 나중에 자기 선물 사줄 때 놀라지 않도록. 와, 레고야 이거? 나 레고 어릴 때 진짜 좋아했는데. 자기 레고 많이 했어?
아니? 여자애들은 그런 거 안 해.
와, 미친 거 사고 싶다. 자기 일로 와봐.
그래서 얘가 난리야.
일로 와봐. 이거 봐, 이거. 개까리해. 미쳤다. 아니, 자기야 공항 있나 찾아봐. 공항. 나 비행기 레고. 아, 이거 이 비행기는 좀 뭔가 애매한데. 비행기가 좀 까리해야 되는데. 약간 대한항공?
야, 이게 얼마게?
이게 뭐 하는 거야?
모르겠어. 뭔지 모르겠어. 근데 이게 얼마야?
한 사만 오천 원?
어, 너 되게 후하다.
얼만데?
삼만 육천 원.
이게 근데 뭐야?
몰라.
열어봐야 아는 건가? <gasps> 우리 공주님, 공주님 여기 다 있다. 공주님 물품. 일로 와봐. 여기, 여기 앞에서 봐. 사진 한 방 찍어줄게.
아, 뭘 사진 한번 찍어.
빨리 서봐. 빨리 서봐. <laughs> 와, 축구공 개멋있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손흥민. 와우. 카트 끄는 거 안 힘들어?
어, 이게 약간 왜 가져온 건지 조금 의문이긴 해.
아니, 장 보는 그 기분 내려고.
띠용. 저 지금 좀 피곤하거든요?
졸려?
네. 저 지금 좀 피곤하세요.
자기가 여기 뒤에 과자 있는데? <laughs> 눈이 바빠졌는데?
그냥 뭐 했나 보는 거야, 뭐.
여기 봉지 과자 여기 많다, 여기 많다.
나 봉지 과자 별로 안 좋아해.
그래? 무뚝뚝 어딨어 이놈.
난 비싼 과자 좋아해. 무뚝뚝 여기 있어.
무뚝뚝 어디? 언제 봤어 또? 왜 이렇게 비싸? 원래 삼천백 원이었어?
아, 그 사이즈가 큰 거야.
아,
난 비싼 과자 좋아해.
비싼 과자가 뭐 있어?
나 쿠쿠다스 이런 거. 꽉과자.
그게 비싸?
쿠쿠다스가 약간 이런 가성비에 비하면 비싸지.
아, 저 모나카 저런 거는?
아, 저 정도로 늙진 않았어. 미안.
아, 연상이긴 하지만.
그냥 곤란해.
어, 이거 봐. 하트.
이거 나온 거 처음 봤어.
뭐야 이거?
알았어?
백짜장? 백라면도 있어.
백짜장 한번 먹어볼까?
그래?
아니, 나 말이야.
<laughs>
우리 살림 합친 거 아니야. 진정해.
이거 다 자기 거야?
어, 진정해. 다 내 거라고 해봤자.
어, 이거 좋은데.
라면. 아, 이거. 아, 진짜.
왜 이게 더 좋아? 이걸로 살 거야? 켈리가 그렇게 맛있대.
칠리 맛있어.
그래? 난 진짜 카스랑 똑같던데 맛이?
아, 너는 술의 맛을 그냥 모르는 거고.
어, 술이 맛이 없어 그냥.
우리 그 바를 가자. 바, 바 가니까.
난 막걸리가 좋아, 막걸리.
아, 바 가서 하니까 진짜 좋아.
어,
대신에 그 술이 세잖아.
어.
그래서 집에 가자. 좀 피곤하다.
갑자기 말하기 귀찮아졌지.
어.
말 많이 했어 근데.
어디로 나가냐?
지금 한 일 분 정도 계속 연달아서 했거든.
진짜 미치겠다.
<laughs> 말 너무 많이 했어.
무서워하지 마.
이게 나 봐봐. 지금 되게 아무 걱정 없이 사는 사람 같아.
<laughs>
라면 그렇게 딱 들고 있으니까 나 정면에서 한번 보자.
너무 백스일이야?
어.
<laughs>
어우 춥다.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고객 여러분. 이마트 쇼핑 뉴스입니다.
<laughs> 가자.
다양한 등산 의류 할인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스포츠 매장에 오시면
재밌냐?
어.
마운틴베이 겨울 등산.